3년간 병원에서 난치병 항암 치료를 받으며 소원을 빌었던 한 소녀. LG U+와 고객들이 이 소녀의 꿈을 이뤄주기 위해 힘을 모았습니다. 이 소녀의 꿈은 무엇이었을까요? 임세린 기자입니다.
화보를 촬영하고 있는 한 소녀. 다소 긴장돼 보이는 그녀를 향해 가족들과 촬영진들은 응원과 격려를 보냅니다. 촬영 중간마다 본인을 담은 사진을 보며 믿기지 않는 듯 연신 놀라워하기도 합니다.
카메라 앞에 서보는 게 처음이라서 이렇게 메이크업 받는 것도 재밌었고 이렇게 소품 가지고 촬영하는 것도 재밌었습니다. 오늘 너무 즐겁게 촬영했다고 <laughs> 얘기할 것 같아요. 자랑할 것 같아요.
촬영의 주인공은 14세 김도희 양. 그녀는 백혈병을 진단받고 3년간의 항암 치료를 마쳤습니다. 병원 생활을 하며 생긴 좋아하는 셀럽과의 화보 촬영이라는 그녀의 소원을 LG유플러스와 그 고객들이 실현시킨 겁니다.
저희 강남역에 있는 일상 비일상의 틈 매장에서 버튼을 한번 누르면은 1,000원씩 적립이 되는 기부 프로그램을 마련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10,000명의 고객들이 참여를 하여서 총 1,000만 원의 기부금이 적립이 되었고요. 이 1,000만 원을 한 아이의 소원을 들어주는 프로그램에 사용을 하면 어떨까 생각을 하게 되어서 이 같은 프로그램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LG유플러스는 10,000명의 고객이 참여해 모인 성금을 세계 최대 소원 성취기관인 메이크어위시 재단에 전달했습니다. 김도희 양은 패션 전문 유튜버 쩡대와 함께 옷과 신발을 고르고 메이크업을 받으며 다양한 컨셉의 화보 촬영을 진행했습니다. 병원에서 꿈꿔온 소원이 이루어지는 Wish day를 맞이한 김도희 양. 앞으로도 LG유플러스가 고객과 함께 사회에 어떤 선한 영향력을 끼칠지 관심이 집중됩니다. 팍스경제TV 임세림입니다.